지난밤 뉴욕 증시는 분기말을 맞아 차익 실현 물량이 지속 출회되면서 하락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대형 기술주의 반등에 힘입어 뉴욕 삼 대 지수 모두 오름세를 나타냈고 해당 흐름은 오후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엔비디아가 장마감 한 시간여를 앞두고 급히 하락세로 반전하기 시작하면서 지수 전반의 매도 압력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이로 인해 삼 대 지수 모두 소폭 하락하며 마감했습니다. 시장금리는 하락했습니다. 미국채 십 년물은 일 점 사 비피, 이 년물은 삼 점 삼 비피 내렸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소폭 상승했고 더블유티아이는 영 점 사 퍼센트 내렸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엇갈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엔비디아가 이 점 오칠 퍼센트, 메타가 일 점 사이 퍼센트 하락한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그리고 아마존은 일 퍼센트 미만의 내림세로 마감했습니다. 반면 알파벳은 영 점 사영 퍼센트 올랐고 테슬라는 이 점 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그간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헬스케어와 금융 그리고 필수 소비재가 이날은 오름세를 나타내며 선전했습니다. 반면 유틸리티와 아이티 그리고 에너지는 시장 대비 낙폭이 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